지난주 목회자 회개 기도 동안에 참석한 목회자들이 이제 민족의 죄악을 가슴에 품고 2일 동안 참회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회개 기도를 하다가 갑자기 이제 대표 목사님께서 지시가 내렸습니다. 모든 기도 사역을 중단하고 이제 조상들의 죄를 회개하는 기도를 하라. 그래서 이 자리에서 의자 다 치우고 바닥에 무릎을 꿇고 그렇게 기도하는 걸 들어보니까 전무후무한 역사가 일어났더라고요. 주님이 이곳에 오셨습니다. 엄청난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바람 같은 것이 성령의 바람이 몰아쳐가지고. 그러니까 지난주 우리가 집회 끝나고 금요일 날 끝났잖아요. 그리고 청년들을 특송했잖아요. 보통 제가 이렇게 이제 금요 심야기도 때 설교 끝나면 이제 찬양하고 그 다음에 기도하고 그렇게 이제 끝내잖아요. 근데 그때는 순서를 바꿨어요. 설교 끝나고 바로 기도, 이제 우리도 민족을 위해서 회개 기도 했잖아요. 그리고 찬양을 우리 청년들한테 제가 맡겼어요. 갑자기 그렇게 하고 싶더라고요. 청년들이 찬양을 하며 제가 이제 뒤에서 이렇게 기도하는 걸 보고 하나님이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우리 형제들, 자매들, 청년들에게 임하고 이 청년들이 주님을 기뻐 뛰며 춤추고 찬양하는 자 되게 해주시고, 저는 또 그대로 앉아서 막 찬양하고 있는 형제들을 보고 막 이제 자매들을 위해서 기도를 했어요. 근데 그날따라 엄청나게 또 우리 청년들이 찬양을 잘하는 거예요. 은혜롭게. 우리가 경험했잖아요. 그죠? 주님이 강력하게 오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회개를 통해서 주님이 이제 우리 민족의 부흥의 봄날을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저는 그 말씀을 믿습니다. 또 주님이 저에게도 말씀해 주었습니다. 반드시 부흥의 봄날은 온다. 할렐루야. 이미 한국교회의 놀라운 부흥의 불길이 이제 지나갔지만 다시 이 부흥의 불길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또 제가 그때를 위해서 이게 쓰임 받았다고 하는 새로운 역사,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부흥을 열어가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살지 않습니까? 그때가 언제이지만은 또 주님이 쓰시기를 원하는 그때 한번 쓰임받는 그 기쁨과 영광이 또 얼마나 큽니까? 주님도 아무 때나 유월절에 예루살렘 올라가 죽는 게 아니었어요. 때를 따라 움직였습니다.
하나님이 그 시대마다 또 그 장소에서 이게 쓰시겠다고 할 때 우리가 사명자로서 그 순간 쓰임받는다고 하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고 기쁨이고 영광이고 복인 줄 믿습니다.